생기의 복음 여섯 번째 시간, 순리의 이치에 따라서 살아라 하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역설로 살아라 그랬는데 이 시간에는 순리대로 살아라 하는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우렐리우스라고 하는 분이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좋은 책들을 많이 낸 분인데, 이분이 쓴 명상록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행복하기를 원하면 순리대로 살아라 한 말을 했습니다. 대개 모든 불행은 순리를 어기기 때문에 불행해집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행복하게 살려거든 그냥 순리대로만 사시면 됩니다. 여러분 꼭 순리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순리대로 사는 것인가? 절대 순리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 따라야 될 그 순리가 무엇이냐 하면, 첫째는요, 창조한 이치대로 늘 살면 그게 순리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해낸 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창조한 대로 살지를 않고 사는 인생들이 지금 많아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 동성애입니다. 여러분, 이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의 그 원리, 그 이치를 완전히 벗어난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읽어드린 성경 말씀 속에 그것을 지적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창조한 이 세계를 보면 하나님을 알만한, 하나님의 그 뜻을 알만한, 하나님의 그 창조의 원리를 알만한 것이 다 보이는데 왜 그대로 따라서 살지 아니하고 창조의 그 원리를 어기고 그렇게 사느냐. 특별히 한 가지 말하는데, 여자가 항상 문제예요. 오늘 읽어드린 성경 말씀 보니까 남자가 문제일 것 같은데 여자가 문제. 26절에 이럽니다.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그래요. 여인들이 좀 어기는 것 같아요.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래요. 여인들이 먼저 순리를 따르지 않고 역리를 따라요. 여러분, 마귀가 먼저 누구부터 꼬신 줄 아세요? 남자부터 꼬셨어요? 여자부터 꼬셨어요? 여자 꼬시기가 쉬워요. 그만 여자를 꼬셔가지고 반대로 했어요. 하나님을 여기서 역리가 든 것이에요. 오늘 읽어드린 성 말씀이 그래요. 그거는 이제 남자들도 이와 같이 여자들만 그러면 괜찮은데 남자들도 꼭 여자를 살리려고 따라가.
항상 이 여자가 문제예요. 앞에서 잘못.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를 했으니 여자가 잘해야 되는데 그만 여자가 잘못해가지고 거기 빌빌거리고 따라가는 그 남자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처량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남자가 여기 보니까 그 여자들 따라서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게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지금 동성애에 그대로 나타난 겁니다. 동성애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할 때는 남자와 여자로 창조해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가정 이루고 한 몸 이루어 가지고 그렇게 살아라 하고 해 주셨는데, 이게 창조의 법칙인데 이것을 어겨가지고 동성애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동성애라고 하는 것을 알지도, 그 단어를 알지도 못했어요. 여기 지금 말씀은 남자들끼리 하는 동성애예요. 이 동성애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그릇 때문에 보응을 받도록 딱 한 그 벌이 뭐냐면 에이즈입니다. 에이즈가 걸리도록 딱 한 거예요. 면역결핍증이에요. 무엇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런 병이 걸리도록 남성 간의 그런 성행위를 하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온 세계가 처음 이것이 퍼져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저 아프리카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도 12,600명이 지금 걸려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국가에서 안 퍼지게 하려고 돈을 막 쏟아 붓는 거예요. 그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히려 이놈의 국가에서는 이 자빨들이 딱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이 자빨들은 마귀에게서 나왔어요. 무슨 마귀에게서 나와요? 그러는데 정말로 마귀에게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앨리스 베일리라고 하는 사탄 섬기는 그 사탄교의 3대째 지도자가 누구냐면 바로 앨리스 베일러라고 하는 여자였어요. 이분이 아주 그 사탄과 영매자예요. 사탄과 이게 이제 그 동세해가지고 세계를 지배했어요. 사탄의 세계를 지배했어요. 그 여자가 1880년에서 1949년까지 산 사람인데 지금 단 65년 전이죠. 그 전에 이미 사탄의 계략에 대해서 사탄이 앞으로 사탄을 섬기는 사람이 이렇게 해라 하고 만든 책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독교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10가지 전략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그 책을 통해서 지금 이 세계가 지배돼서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예수, 이 기독교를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 일을 지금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공산주의가 바로 그 좌파들이 그 전략을 다 따르고 있어요. 이게 첫째가 뭐냐면 교육 시스템으로부터 하나님과 기도를 완전히 제거해라. 믿음의 기독교 국가는 거의 다 학교에서 성경 가르치고 기도합니다. 그것을 완전히 제거하도록 해라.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까지 그걸 완전히 제거됐습니다. 사탄이, 이 사탄을 섬기는 자들이 계속 이 일을 했어요. 좌파들이 계속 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잘 믿는 청교도의 국가인 그 미국마저도 완전히 학교에서 성경 가르치는 시간 없애버리고 사도신경 못 외우게 하고 주기도문 못 외우게 해요. 우리나라도 지금 미션 학교에서까지 그걸 못 하더라고요. 여러분, 대광고등학교 하면 우리 그 영락교에서 세운 학교 아닙니까? 얼마나 철저하게 믿음 생활해서, 그런데 그걸 못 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거의 못하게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네 가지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기둥을 딱 세워놨는데 그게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기독교 위에 이 나라 세워야 된다 하고 이렇게 번성을 했는데, 이렇게 번성을 해서 10위권까지 올라가서 잘 살도록 만드니까 이걸 제거해. 학교에서도 그러면 다 빼라. 그게 마귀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아동들에 대한 부모의 권위를 완전히 축소해라. 부모들로부터 자식 떼내라는 거예요. 그 작업으로 뭐냐면 학생 인권 조례입니다. 여러분, 인천에서 이게 만들어가지고 얼마나 지금 물이 있습니까? 지금 각 곳에 모든 교육감, 좌파 교육감들이 나서가지고 거의 다 지금 학생 인권 조례라는 걸 만들어서 어린이를 때릴 수가 없어요. 체벌 금지시키도록 해라. 이 분명히 엘리 베일러 이 사탄 영매자가 이것도 이 작업을 틀림없이 해야 된다. 교육계에서 이것을 분명히 해야 된다. 그리고 교사들을 이 전략요원으로 꼭 세워라. 이 사탄교 따르는 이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인권을 줘서 학생들 함부로 부모가 때리지 못하도록, 체벌 못하도록 만들어라. 그런 때리는 선생이 있으면 완전히 제거해라. 하고 전교조가 하고 있는 그것을 그대로 이미 사탄 만들어낸 그 사람이 한 것을 그대로 지금 좌파들 따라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좌파들이 하는 것은 거의 다 그때 마귀 사탄이 전략 세운 그것을 그대로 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셋째는 전통 기독교 가정구조를 완전히 파괴하도록 해라. 말하면 이제 이 성문란, 성자유를 줘. 그리고 최고의 이 기쁨 향락은 섹스다. 종교가 아니라 기도가 아니고 그 하나님 섬기는 그런 믿음의 가치, 그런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고 이 섹스하는 그 향락이 최고의 향락이다. 모든 뭐 TV, 방송, 신문 모든 것들이 다 전부 다 이 섹스 하는 것, 바로 그것으로 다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라. 이 앨리스 페일러, 이 사탄 마귀, 사탄의 전략이 그대로 지금 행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 가치관을, 그 기독교적인 가치관의 그 가정을 완전히 해체시켜버려요. 그 기독교 가정이 완전히 온전하게 갖춰지는 것은 이 확실한 성, 거룩한 성, 거룩한 가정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것들 완전히 무너지도록 만들었어요. 심히 지금 이 믿음의 가정들에게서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희미해졌습니다. 성정도관념이 다 없어요. 그 믿음의 학교에서는 지금도 몸부림치죠. 혼전 성생활을 한다더니 그런 거 표시는 않도록 그렇게 하는데도 지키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다 문화가 되어가지고 버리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는 네 번째는 프리 섹스 사회를 만들어라. 완전히 이제 이 섹스가 프리, 자유롭게 되도록 만들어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낙태시키는 건 죄다 하는데 그 낙태 합법화를 다 만들어가지고 낙태해도 괜찮다 그래요. 이 캐토릭에서는 얼마나 이거 반대했는데 지금은 캐토릭까지도 이것을 지금 낙태 합법화로 자유롭게 낙태하도록. 그러니까 자유롭게 섹스해가지고 생기는 그 임신을 완전히 아무 때라도 낙태해도 괜찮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마귀 전략입니다. 마귀가 우리 기독교를 무너뜨리려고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이혼하기 쉽게 만들어요. 이혼을 합법화시켜요. 그래서 지금 이 나라가 완전히 이혼, 뭐 아주 태반을 해요. 아무 때나 막 이혼해요. 이혼하자고, 뭐 그래요. 자기들 그냥 이혼하자고 말만 그냥 이혼 되어버려요. 그냥 합의 이혼한다면 그대로 그냥 누가 말리는 사람 없어. 한 달간 말리는데, 말리는 것도 그냥 놔뒀다가 한 달 뒤에 시켜주고. 국가에서 그걸 말려야 되거든요. 안 말려. 마음대로 하라는 것이. 그리고는 여섯 번째가 뭐냐면 동성애를 이제 대체 생활 방식으로 만들어라. 남녀 간에 이제 자꾸 이렇게 생기니까 그냥 남자끼리도 해라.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이제 군대에서도요. 군대가 제일 문제잖아요. 한창 젊은이들을 갖다 가둬놓으니 여자만 보면 환장을 해요. 예, 저도 군대 생활 해봤는데 여자 보면 그냥 그 젊은이들을 몇 년 동안 그렇게 붙잡아놓고 있으니까 남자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제 그냥 자기들끼리 학문 선교하도록 만들어놔라. 지금 그 짓을 하고 있어요. 좌파 정당에서 지금 그 법을 해가지고 이 군대까지 인권운동하는 사람들 들어가지고 그걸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마귀 사탄이라는 것이에요. 이 동성애 하도록 하는 것이 마귀 사탄이에요. 하나님은 절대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남녀간의 성생활을 하고 남녀간의 이 일부 일처로 가정 이루고 살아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이요. 그걸 따라서 하지 아니하니까 이 엄청난 에이즈라고 하는 병이 만연을 해서 앞으로 인류가 문을 닫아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아무튼 이 동성애는 이렇게 한 나라를 망쳐버리는데 이 좌파들 마귀 사탄의 이 바로 앨리스 베일러 이 10대 전략을 충실하게 따르는 이 좌파들이 마귀에게서 나와가지고 이 짓을 우리나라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동성애를 막 동조하고 있어요. 서울시장 같은 사람은요, 그것이 자기의 뭐 목표 중에 하나래요. 동성애 자유화시키는 거, 그것이 우리 동양에서는 그런 걸 아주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이 동양 중에서 제일 먼저 우리나라가 하는 것이 소원이래요. 자기 목표래요. 이 좌파들 교육감이나 이 회장이나 대통령이나 전부 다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 사탄이에요. 아무튼 이 동성애를 찬양하면 그건 마귀 사탄입니다. 지금 목사님도 교회에서도 심지어는 그런 사람들이 많고, 우리 신학교 백석대학에서도요, 이번에 한 청년이 그 동성애 가지고 막 싸우고 있는데 퇴학시켜버리고, 장신대라고 하는 신학교가 있어요. 그 신학교에서도 그래요. 교수가 막 가르쳐요. 교수를 쫓아내야 되는데 그 교수하고 막 따지고 들어간 그 학생을 퇴학시켜버려요. 온 나라가 지금 그렇게 들어가요. 동성애 반대하면 큰일 납니다. 앞으로 동성애법이 통과되면요, 목사님이 여기서 설교해요. 동성애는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하고 설교하면요, 그 즉시 체포돼요. 영국에서는 지금 그렇게 돼버렸어요. 여러분, 동성애가 되면 한 가문 망하는 거 금방이고 이 나라 망하는 거 금방입니다. 어찌든 여러분, 하나님 창조 법칙대로 가서 살아야죠. 그 다음에는요, 자연의 이치를 따라서 살아야 돼요. 창조 이치 따라서 사는 것이 순리고, 그 다음에는요, 자연의 이치 따라서 사는 것이 순리입니다. 2002년도에 이제 그 올림픽 게임이 있었어요. 그 게임을 위해 가지고 이 김포 공항 모든 도로에다가 전부 다 불을 켰어요. 전부 다 가로수 불을 다 켰어요. 그런데 이 김포 평야에 벼들이 완전히 9월이 됐는데 영물지도 않는 거예요. 완전히 벼농사가 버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 여긴 이 농부들이 뭐 때문에 이러냐? 그것은 가로등을 켜놔가지고 이 빛 때문에 벼가 영글지 못했다. 어두울 때는 어두워야 되는데 항상 밝으니까 이 벼들이 혼동이 된 거예요. 이 사계절이 이것이 뚜렷이 있어야 농사가 되거든요. 그럼 빛이 있으니까 이것들이 여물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국가에다 대고 왜 이렇게 켜가지고 우리 농사 다 망해놨냐? 그래서 이 행정기관에서 전문기관하게 이제 연구 의뢰를 했습니다. 대관절 이렇게 가로등을 켜서 이 벼가 망했는가 시험해 주세요 하고 했는데 거기서 회답이 오기를 가로등 빛으로 곡식이 영글지 않은 것은 사실이다. 그럴 수 있다. 딱 해가지고 다 보상을 해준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 불이 없을 땐 불이 없어야 돼요. 여러분 혹시 주무실 때 불 켜놓고 주무시지 마세요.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 창세기 8장 22절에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이대로 가야 된다. 이 질서대로 꼭 가야 된다는 겁니다. 사계절 질서와 밤낮의 주야의 질서, 그리고 추위와 더위, 이런 것이 계속 이렇게 계속 돼야 된다는 거예요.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는 이것이 계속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질서를 어기지 말라는 겁니다. 어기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오, 여러분은 모든 세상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자연의 이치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걸 절대 잊지 마시고 꼭 사시기 바랍니다. 그 원리 가운데 중요한 것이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절구절이 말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심은 대로 거두리라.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리라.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고. 이 진리 따라서 살아야지 자꾸 그걸 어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공학자 지글러라고 하는 박사님이 이제 그 책에 쓴 얘기예요. 왜 한 왕이 신하들을 다 부르더니 이 세상에 있는 지혜의 글을 다 모아라. 그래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학자들이 이제 세상에 있는 모든 지혜, 솔로몬처럼 그 지혜의 글을 다 글을 모아서 책을 만드는 그게 12권이나 됩니다. 너무 좋은 글들 다 모았다 보니까 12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언제 이거 다 보겠냐. 그러니 이걸 더 줄여봐라. 그래서 이 모든 학자들이 그 12권을 줄이고 압축을 시키고 압축을 시켜가지고 한 권 딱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 한 권 언제 다 읽냐. 이게 좀 더 줄여봐라. 한마디로 좀 줄여. 그래서 그 모든 현인들이, 스타들이 고민하고 고민해서 한 단어를 딱 만들어냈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공짜는 없다. 이 세상에 제일 지혜로운 진리 한마디가 있는데 절대 공짜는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게 진리다. 세상의 순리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진리 따라서 꼭 사시기 바랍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성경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법칙은 심는 대로 거둔다요. 절대 공짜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26편 5절로 6절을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심은 대로 거두는데 눈물로 그렇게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5세기경에 이탈리아의 밀라노라고 하는 지역에 한 교회 당에 한 부인이 와서 항상 몇 년이 되었는데 계속 눈물을 짜면서 그렇게 울면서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이 암브로스라고 하는 유명한 교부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이 하도 안쓰러워가지고 한두 달도 아니고 1, 2년도 아니고 계속 저렇게 울면서 통곡을 하면서 저렇게 울고 있으니 어째서 저러는 거. 그래서 부인, 무슨 어려운 일이 있으십니까? 왜 그렇게 한두 달도 아니고 이렇게 장장 생활을 이렇게 눈물로 지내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목사님, 내 아들이 너무 향나고 방탕하더니 지금은 이단에 빠져버렸습니다. 어쩌면 좋습니까? 하고 눈물로 그 많은 세월을 그렇게 울면서 기도를 했던 것이에요. 그때는 이단에 빠지는 걸 제일 큰 죄로 봤어요. 이 암브로스 이 교부님이 걱정 마세요. 부인의 그 울며 기도하는 그 자식은 절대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는 유명한 말. 울며 기도하는 어머니, 아들은 절대 멸망받지 않습니다 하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그 울며 기도하는 그 기도로 삽시간에 이 아우구스티누스가 회개해서 성자가 됐어요. 유명한 교부님이 되었어요. 울며 씨를 뿌리는 자, 틀림없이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이 진리로 듭니다. 무엇이든지 이 하나의 이치 따라서 꼭 사시기 바랍니다. 자연의 이치 따라서 꼭 사시기 바랍니다. 자연 순리대로 살아라. 하는데 특별히 물처럼 살아라. 물같이 좀 살아라. 여러분, 물은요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는데도 순리대로 삽니다. 순리대로 갑니다. 겸손하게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항상 물은 생긴 대로 그저 담아줍니다. 그저 네모진 그릇은 네모, 이게 자기에게 갚아주지 않으려고 그래요. 거기가 그냥 있는 대로 맞추려고. 너희들 인생을 좀 그렇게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꼭 물같이 좀 사시기 바랍니다. 물은요 항상 유연성이 있어요. 항상 유연해요. 이 물이 원한 거 봤어요? 예, 물은 항상 유연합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포용성이 있어요. 다 포용을 다 뭐가 들든지 다 포용을 해요. 그리고 적응성이 강해요. 뭐 어디 가든지 적응해요. 그리고 스며들어보고 완전히 스며들어보고 그리고 어디 가든지 살려. 물만 들어가면 뭐든지 살아나요. 생명성이 있어요. 그리고 운동성이 있어요. 이 물은 얼마나 운동성이 강한지 이 물이 떨어지면 바위도 구멍 나버려요. 아무튼 이 물은 대단해요. 이 물이 성나면 어떻게 돼요? 엄청 산도 무너뜨려버려요. 물의 그 순리를 알아가지고 그래요. 우리 인간들은 그런 것을 다스리는 그런 지혜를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창조 법칙 따라서 이 자연 법칙 따라서 그걸 잘 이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이 자연 이치 따라서 살아요. 이 자연에서 배워가지고 바로 살아가는 여러분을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요, 질서의 이치를 따라서 살아야 돼요. 모든 것은 질서의 이치가 있어요. 그 질서 이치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순리예요. 질서를 어기면 안 돼요. 미국의 작가 스타인벡이라고 하는 사람이 미국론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 가운데 나오는데, 미국 사람들은 그의 일생의 3분의 1을 줄 서서 기다리는데 낭비하는 바보들이다 라고 그렇게 쓰고요. 너무 끈질기게 줄 서 있음을 비꼬기 위해서 지금 이런 말을 했는데, 가장 표현이지만은 미국인들 생활조사를 해보니까 미국 사람들은 일생에 평균 5년간을 줄 서는데 소비를 신호 대기하는데 6개월을 남겨요. 조사해보니까 특별히 오일 쇼 끝에요. 로스앤젤레스에서는 이 주유소 앞에서 평균 10시간에서 15시간을 줄이어서 서 있어야 됐대요. 그래서 그걸 다 쓸 수가 없어서 가족끼리 번갈아 가면서 줄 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름 한 바켓을 사가서 쓰는데 그 한 바켓을 가지고 얼마나 쓰겠어요. 거기 이런 말이 나옵니다. 전 시민의 3분의 1이 행렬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데 이 대열에 한국 사람이 끼어 있는 것을 본 사람은 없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한국 사람 질서 지킨다는 말입니까? 질서 안 지킨다는 말입니까? 질서, 한국 사람은 질서 안 지킵니다. 뭔 병신같이 그가 줄 서 있냐는 것이에요. 하여튼 우리 한국 사람은 질서 안 지키기 유명합니다. 우리 권사님이 일본 여행을 갔다 와가지고 하는 말이에요. 일본 사람들은 절대 새치기가 없대요. 그리고 앞에 가는 차한테 빵빵거리는 것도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뭐 절대 그런 일은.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지금 질서 지키는 일입니다.
네.
이것이 우리 한국 민족이 앞으로 살 길이에요. 질서 지키는 거, 질서 따라야 돼요. 꼭 여러분 질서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요, 이 고린도 교회가 너무나도 질서가 없었던가 봐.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래요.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으라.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해라. 여러분들 절대 우리 교회 생활하는데 같이 나팔 불지 말어. 한쪽에서 나팔 불면 그 소리 좀 듣고 그리고 말을 하시라고. 질서 따라서 해야 돼요. 바울 사도가 그래서 좀 질서 좀 지키라 하는 것이에요. 기도하는 것도 질서 좀 지켜라. 이 교회 생활에 항상 질서 지키라는 겁니다. 골로새 2장 5절에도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뻐하노라. 이 고린도인들은 이 고린도 교인들로 틀려가지고 질서를 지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마음이 기뻤으면 그러겠어요. 우리 하나님도요, 우리가 질서 지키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꼭 여러분 질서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이탈리아와 프랑스 사이에 몬데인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한번 겪은 엄청난 그 사건이 이 이탈리, 프랑스 사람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몬테니 사건이에요. 2차 대전 당시에 국경을 지키던 1200명의 프랑스 군인들이 크리스마스가 되어가지고 이 특별 휴가를 받아서 기차를 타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너무 많은 군인들이 이 기차에 올라탈 발디딜 틈이 없이 타니까 이 기차 기관사가 출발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발 않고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군인들이 우리 빨리 고향으로 보내달라고 난리가 났어요. 막 소리를 치고. 그러니까 기관사가 우리 얼마 안 가면요, 여기서 얼마 안 가면 급경사가 진 곳이 있고 급커브 자리가 있습니다. 이 많은 숫자를 싣고 가면 큰일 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장교 한 사람이 딱 권총을 빼줍니다. 아, 우리들이 제가 누군데 나라를 지키는데 당신 빨리 가. 그만 위협을 줬습니다. 이 기차 빨리 출발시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출발했습니다. 근데 얼마 안 가 그만 급경사의 급커브 자리에 가니까 이 하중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떻게 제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200명이 몰살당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프랑스인들에게, 이탈리아인들에게 이게 잊혀지지 않는 오점의 사고를 남긴 것입니다. 바로 이 세월호 사건이 이런 것이에요. 질서 안 지켜가지고 생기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찌든지 여러분 질서 따라서 꼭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순리대로 사는 거예요. 순리대로 이제 왜 억지로 오나요? 항상 질서 따라서 꼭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